올뉴쏘렌토 18년식에서 뺀 고압펌프입니다. 시동이 안 걸려서 저희 매장에 오셨고, 증상을 확인해 보니까 연료계통에 문제가 있었어요. 지금 보시면은 고압펌프가 녹아서 안에 쇳가루가 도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. 뭐 때문에 쇳가루가 돌았는지 이거를 이제 분해를 해볼 겁니다. 고압펌프 분해가 완료가 됐어요. 지금 보시면은 이 안에서 가장 중요한 부속이 요 두 가지입니다. 이 고압펌프 샤우드하고 이 롤러, 이 두 가지가 이렇게 만나서 돌아야 되는데, 이게 떨어질 때 왔다 갔다 하면서 떨어지는데, 떨어질 때 이게 잘못 떨어져서 이렇게 돌아가서 떨어져서 이게 갉아 먹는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동그래야 되는 게 갉아 먹었죠. 이러니까 이게 갉아 먹으면서 쇳가루가 발생이 되고 연료라인에 치명적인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고압펌프는 물론이고 인젝터나 이런 것도 다 손상이 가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사전에 방지를 하려면 연료 필터 관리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, 고압펌프를 한 번씩 탈거를 해서 이렇게 분해해 가지고 클리닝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옆구리에도 잔기스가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. 이런 것 때문에도 이 롤러가 잘못 떨어지기 때문에 클리닝을 한 번씩 해주셔서 이런 잔기스 같은 거를 연마를 해서 없애주시는 것도 아주 좋은 관리가 될 수 있어요. 아까 그 펌프 녹은 차량에서 뺀 인젝터인데 요것도 확인을 해볼게요. 보시면은 이쪽 4칸이 분사, 이쪽 4칸이 리턴이에요. 보시면 리턴이 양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. 원래 정상적인 인젝터라면 3 미만으로 나와야 돼요. 근데 지금 보면 다 오버예요. 이렇게 되면은 인젝터의 연료 압력이 안 생기기 때문에 분사가 안 되고, 이러면 시동이 안 걸리죠. 이렇게 보면은 인젝터도 문제가 생겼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